거진시장에서 제가 또 시장 경제를 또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다 모였습니다. 먼저 강석 회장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.
이제 저희들이 그 2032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 개최를 기원하는 캠페인을 하고 있는데, 먼저 저희들이 행진을 하는 거는 저희들이 몸으로 체험해서 저희들 건강에 좋은 일이고, 그 다음에 정말로 진정한 캠페인은 이 재래시장에 와서 이 지역을 갖다가 제대로 알 수도 있고 또 지역 경제에 조금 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. 그리고 사실은 이 지방은 이 지역의 여론을 주도하는 데가 이 시장입니다. 그래서 이 시장에 계시는 여러분들한테 2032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많이 홍보해 주시라는 부탁도 하는 그런 캠페인을 1차적으로 열심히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시장이 원래 1일 6일이 저희 장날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항상 장은 서지만 이 1, 6이 장이라 그때 많고요. 이 거진 인구가 지금 2,300명밖에 안 돼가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지금 썰렁합니다. 그래 여러분 와주셔서 고맙고요. 하여튼 저희들도 그래서 이 시장을 살리려고 이렇게 많이 바꿔는 놨는데 그래서 그 다음에 놀러 오시면 아마 좀 달라진 게 좀 보일 겁니다. 이렇게 마음 모아주시고 이렇게 저희들 시장 찾아주셔서 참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7, 8천 원 드려야 돼. 네, 마트 가시면 더 비싸.
하나 드릴까요?
맥주 안주 아주 최고예요. 맞아요, 맞아요. 얼마예요? 2만 원. 아니, 오늘 아침에 딴 거라 가지고.
오늘 아침에 딴 거예요?
주세요. 아, 네. 네, 이거 커요. 네. 아, 씩씩하네요. 이거 몇 킬로예요? 1kg. 와.
이거 사는 거는 하나 두개 조절을 할 거예요.
네.
아유.
전화번호 하나 주세요.
네,
일단 감자 10개. 그 시장에 와서 좀 시장 물건도 좀 팔아드리고, 저는 이제 감자를 10박스 했는데, 저는 이제 <clears throat> 서울에서 그 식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게에서 좀 쓸라고 좀 양을 좀 많이 샀습니다.
최북단 시장으로서 이제 뭐 유명세를 이어가고 있고요. 저희 시장이 한 20, 30년 된 시장이고 이제 뭐 야시장도 곧 운영될 거고 여러 가지 농산물이나 특산물, 수산물까지 시원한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많이 저희 시장을 찾아주세요.
우리 그 거진시장 상인 여러분들한테 크나큰 조그만 이제 그 희망과 어떤 이제 그 발전을 매출이 올려졌으면 하는 이제 그 간절한 바람으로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물건 하나하나씩 꼭 사시고 우리 이 보람을 지금 느꼈으면 합니다.
저희 오늘 거진 시장에 와서요. 제가 이 고춧가루도 샀어요. 저희가 그동안은 김치를 사서 먹었는데 한번 담궈 보려고요. 이렇게 또 마늘도 샀고요. 또 상추도 샀고 또 감자도 많이 샀습니다. 여기 와보니까 시장이 좀 이렇게 한산한데 코로나 정국이 빨리 벗어나서 좀 시장이 활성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 시장 상인 여러분 힘내세요.
이렇게 먼 거리에 있는 서울 강남구 민주평통협의회에서 2032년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 유치를 위한 결의대회를 하는 날 이렇게 전통시장을 찾아주셔가지고 굉장히 고맙게 생각합니다. 가뜩이나 아프리카 돼지 열병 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우리 지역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런데 마침 이렇게 강남구 평통 자문위원들께 오셔가지고 우리 거진 전통시장을 찾아와서 지역 상인들한테 희망과 용기를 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고 농산물을 많이 사가지고 간 데 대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우리 거진 전통시장을 많이 찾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
2032!